여기서 그냥 터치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압축이 풀립니다. 뭘 한 것도 없이 너무 쉽게 풀리죠? 이렇게 영상을 큰 화면으로 볼 수도 있지만 크기를 아주 작게도 할 수가 있고 영화나 드라마를 틀어놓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y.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초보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질문을 좀 모아보자면, 파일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zip 파일은 어떻게 푸나요? 굿노트 할 때 스티커들 옆에 놓고 drag and drop 하는 건 무슨 앱을 쓰는 건가요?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아이패드로 어떻게 옮기나요? 음악과 영상 파일들은 어떻게 듣고 보나요? 등등의 질문이 많았는데요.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앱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앱은 애플 사용자라면 꼭 있어야 하는 필수 앱이기도 하고요. 더 좋은 건 이 좋은 앱이 무료라는 것입니다. 이런 좋은 앱은 몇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다운받아야 하는 앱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무슨 앱이냐 하면 바로 Documents라는 앱입니다. 거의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해서 별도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아이패드를 새로 구입하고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많으신 것 같은데 좋은 앱은 같이 씁시다. 그리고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이 나뉘어져 있다면 영상 및 더보기란에 타임테이블 있으니까요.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우선 앱스토어에 가셔서 Documents by Readdle이라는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 현재 무료 앱 이십칠 위네요. 다운받고 나면 파일 내 기본으로 깔려져 있는 건 다 지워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 앱은 무슨 앱일까요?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컴퓨터 사용했을 때 탐색기 있죠? 그 기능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드로이드는 컴퓨터와 연결만 하면 바로 탐색기가 떠서 파일을 옮기거나 정리하거나 할 때 이질감 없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음악, 벨소리, 사진 등 다른 데이터들을 옮길 때 아이튠즈를 이용했어야 하는데요. 솔직히 번거롭기도 하고 잘못 체크해서 저장 목록을 날리기도 하고 은근히 생각부터 아이튠즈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탐색기 형태로 뜨기 때문에 완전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애플의 가장 불편한 점을 해결해 주었어요. 앱 개발자 정말 상 줘야 합니다. 그럼 무슨 기능을 가지고 있냐 하면 파일 복사, 붙이기, 오려내기 등의 파일 관리뿐 아니라 압축 파일도 손쉽게 풀어주고 음악과 영상도 쉽게 접할 수 있게 해줍니다. 파일만 넣어놓는다면 데이터를 쓰지 않고 음악이나 영상을 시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나 클라우드에 쉽게 업로드나 다운로드 할 수 있고 PDF 같은 파일의 뷰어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파일을 바로 넣을 수 있어서 파일 관리엔 거의 필수 최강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앱 사용 후부터는 아이튠즈 연결할 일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파일이 기기에 있을 시에는 데이터를 쓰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영화, 음악, 이미지, 파일 등을 내 컴퓨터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데이터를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 시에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럴 땐 와이파이 존에서 사용하면 되겠죠? 압축 파일에 대한 질문이 아주 많았는데요. 압축 푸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zip 파일을 하나 다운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블로그나 유튜브 링크에서 스티커나 다이어리 자료 많이 받으시잖아요. 이런 웹사이트를 열 때는 가급적 사파리로 열어주세요. 다운받을 곳에 가셔서 화살표 클릭, 내 컴퓨터 저장을 누르면 다운로드가 뜨죠. 다운로드 체크. 그럼 다운로드는 어디로 되었을까요? 화살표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다운로드된 항목이 뜨고 터치해주시면 다운로드된 경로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아이클라우드로 다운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택을 누르고 파일을 체크하고 이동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장 공간이 뜨죠. Document를 선택하고 원하시는 폴더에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폴더를 만들어서 해볼게요. 폴더 생성. 이름 써주면 폴더가 만들어지죠. 복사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Document로 가보시면 폴더가 보이고 클릭하면 zip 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터치만 해주시면 이렇게 폴더 생성이 되면서 자동으로 압축이 풀립니다. 뭘 한 것도 없이 너무 쉽게 풀리죠? 자, 그럼 더 쉬운 방법도 알려드릴까요? 지금은 zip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린 거고, 아까 다운받은 파일을 길게 누르면 공유가 뜨거든요. 눌러주면 Document 앱으로 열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바로 뜨지 않는 분들은 오른쪽에 더보기로 가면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앱을 앞 고정해두는 방법은 상단의 아이를 참고하세요. Document 열어주고 폴더 경로 선택해주고 나서 Extract 해주면 zip 파일을 일부러 풀 것도 없이 알아서 해제까지 됩니다. 바로 파일이 보이죠? 받은 스티커를 굿노트나 노타빌리티에 적용하고 싶다면 앱을 멀티창으로 열어주고 끌어다가 놓아주면 됩니다. 노타빌리티도 질문 많이 주시는데 방법은 똑같습니다. zip 파일 풀기 완전 쉽죠? 애플 기기에는 기본으로 음악 앱이나 영상 앱이 깔려져 있지만 아이튠즈를 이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 앱을 통해서 음악을 듣거나 영상 시청을 합니다. 음악별로 이렇게 폴더 관리를 할 수 있고요. 아이패드로 보여드리지만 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음악을 듣기도 하고요. 음악 앱이랑 별 차이 없죠? 이렇게 화면을 꺼도 앱이 종료되지 않고 음악이 잘 나옵니다. 드라마나 영화 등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별다른 동영상 앱을 깔지 않아도 잘 플레이 됩니다. 일반 컴퓨터 사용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건 이렇게 기기에 다운로드 해놓은 파일들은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업로드나 다운로드 할 때만 와이파이 존에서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좋은 건 이렇게 영상을 큰 화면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작업을 하면서 영화나 드라마를 틀어놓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를 아주 작게도 할 수가 있고 감출 수도 있고 이리저리 편한 위치에 가져다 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안에 칸칸이 너무 억울감하게 튀어서 살짝 회색 톤으로 주었고요. 메뉴의 요일에만 화이트 분필로 해주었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파일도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아이튠즈처럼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반드시 같은 와이파이 환경이어야 합니다. 왼쪽에 컴퓨터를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네 자리 번호가 생성이 되죠. 그럼 여기 나와져 있는 주소를 컴퓨터의 인터넷 창에 그대로 타이핑해 주세요. 엔터 하시면 똑같이 네 자리 칸이 뜹니다. 숫자를 넣어주시면 내 기기와 연결이 되고 파일이 똑같이 뜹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은 어떻게 기기로 옮길까요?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선택하셔도 되고 이렇게 탐색기를 열어서 drag and drop으로 하셔도 됩니다. 잘 들어와지죠? 이때 주의할 점은 커넥트가 끊어지면 종료가 되기 때문에 화면을 잘 열어두어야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기기에 있는 파일은 어떻게 컴퓨터로 옮길까요? 파일을 체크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개 이상 다운이 될 때는 zip 파일로 다운받아집니다. 폰에서는 두 번째 탭에 있습니다. 폰에서도 아이패드처럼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아이패드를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자주 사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자, 이번에는 클라우드를 같이 이용해 보겠습니다. Document 연결을 지원하는 클라우드는 드롭박스, 구글 드라이브, 박스, 원드라이브, 쉐어포인트, 얀덱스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네이버를 많이 쓰다 보니까 네이버 클라우드를 많이들 쓰시는데요. 무료 용량도 많이 줘서 좋긴 하지만 실상 앱들 간의 호환성이 좋지도 않고 현재 Split View조차도 띄울 수가 없고 이렇게 연결을 지원하지 않는 앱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호환이 잘 되는 상용화적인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저는 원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 드롭박스 이렇게 세 개의 클라우드를 연결해 놓았습니다. 요즘은 무료로도 많이들 제공을 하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쓰임새에 맞게 연결해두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더 추가하실 분들은 플러스 눌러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클라우드 연결 시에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각각의 클라우드를 따로따로 들어가지 않고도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서 사용면에서 아주 편리합니다. 여기서도 바로 이렇게 drag and drop이 되기도 하고 이동이나 복사, 사진첩의 다운 등이 다 가능합니다. 자, 영상이나 음악을 들을 때도 별다른 플레이 없이 재생이 되었듯이 피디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클릭해주면 파일이 바로 뜨고 여기에서 형광펜이나 주석을 달 수 있습니다. 별도의 피디에프 전용 앱을 사용하지 않아도 다 사용이 가능하죠.
컴퓨터와의 연결, 모든 클라우드 한꺼번에 관리, PDF 기능도 가지고 있고 사진첩의 파일까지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어서 이 하나의 앱으로 기기 안의 모든 파일을 관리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인터넷 검색, 서버 연결 등 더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이것만 사용하더라도 굉장히 쓰임새가 많아 보이죠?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렵지 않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요. 윈도우의 탐색기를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스티커 다운이 힘들어서 또는 압축 해제가 어려워서 다이어리 꾸미기 못하셨던 분들 이제 문제없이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Document 앱은 애플 사용자라면 완전 완전 강추하는 필수 앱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칼리아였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